네, 수학동아 김진아 기자입니다. 세계 수학의 날을 맞이해서 제가 이상길님께 파이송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네, 비트 주세요. 3월 14일은 파이데이인데요. 최근에는 이날이 세계 수학의 날로 지정이 되면서 세계 수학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 되었습니다. 세계 수학의 날을 맞이해서 원주율을 쉽게 외울 수 있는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셔볼 분은 원주율 외우기의 달인 싱어송라이터 이상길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혹시 이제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겸 음악 프로듀서 활동하고 있는 상상이상 이상길이라고 하고요. 과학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교수를 꿈꾸는 공학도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수학 동아와도 깊은 인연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인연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2013년에 똑같이 3월 14일 파이데이 기념해갖고 수학동아에서 파이 랩 대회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10초 안에 가장 많은 그 파이 소수점 아래 자리를 말한 사람이 이제 1등을 차지하는 그런 이벤트였는데 제가 지원해서 1등을 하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그러면 몇 자리까지 외우신 거예요?
저는 10초 안에 119자리까지 외웠었습니다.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네.
지금은 조금 느려졌기 때문에 좀 감안을 해서 3.141592653589793238461644333279502884497193993710582097494492300781640628620899862804482534217907814808651328230647까지 외우겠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정말 멋진 파이 랩이었는데요. 그러면 최근에 파이송이라는 노래를 만드셨던데 제가 직접 파이송을 이상길님께 배워봐도 될까요?
네, 하시죠.
네.
Pi equals, yeah, 3.141592653589793238 4616 4338 3279 5028 8419 7169 3993 710 5820 9749 449 2307 8164 0628 6208 9986 28 034. 아,
원곡을 한번 들어봤는데 정말 멋진 노래네요. 네, 제가 한번 그 노래를 천천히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pi equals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네, pi equals
네, 그러면서 이제 3.14 159265358979.
3.141592 65358979.
네, 그쵸. Pi equals, yeah, 3.14 159265358979.
Pi equals 3.14 1592 653589.
다시.
네. <laughs> 네, 이렇게 파이송을 함께 배워봤는데 오늘 이렇게 수학동아와 함께 하셨는데 혹시 수학동아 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인터뷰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제가 2013년에 파이데이 같이 준비를 했던 그 기억을 이제 많이 곱씹어 봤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8년 사이에 제가 되게 많이 약간 꿈꾸던 제가 된 느낌? 노래를 하고 싶어서 노래도 했고 원하는 대학교에도 왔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큰 꿈을 갖고 좀 길게 보고 하루하루 차근차근 꿈을 향해서 전진하다 보면은 자신이 상상하던 그런 멋있는 자신이 된 모습이 언젠가 눈앞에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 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상상 이상길님께서 마지막으로 저희 이벤트에 대해서 공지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이런 식으로 작곡한 파이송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편곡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가사를 다르게 붙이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만의 파이송을 한번 만드시는 이벤트를 이번에 같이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파이송을 즐겨보아요.
다 같이 파이송을 즐겨보아요.
<laughs>
3 3 1 4 2 0 9 2 6 5 3 5 8 9 7 9 3 5 3 8 4 6 2 6 4 4 4 5 8 3 1 7 9 5 0 1 8 8 4 1 9 7 1 6 9 3 9 9 3 7 5 1 0 5 8 2 0 9 7 4 9 4 4 5 9 0 4 0 7 8 1 6 3 0 6 2 8 6 2 9 8 9 9 8 6 2 8 0 3 4.